수맥은 통계로 보는 실증 과학입니다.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는 생기풍수. 안녕하세요. 오늘은 생기학의 생기로 수맥 진단에 대해 알아볼까요? 생기학의 생기로 보는 생기풍수에서는 수맥이 인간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맥은 지하 이십에서 삼십 미터 사이에 흐르는 물줄기를 말하며 수맥이 흐르는 장소에서는 사람들의 건강과 생활 환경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맥자리에서 일어나는 일을 예를 들면 중풍, 고혈압, 당뇨병, 뇌질환, 심장질환, 관절염과 각종 신경성 질환 등 임산부와 태아의 건강에도 영향을 미쳐 유산 및 기형아를 출산할 가능성이 큽니다. 잠을 자고 나도 얼굴이 잘 붓고 피곤하며 뚜렷한 병명도 없이 아프고 모든 일이 귀찮으며 의욕이 없고 우환이 잦은 분은 수맥파를 의심하고 수맥을 차단해야 합니다. 자녀의 책상이 수맥자리에 있으면 수맥파의 영향으로 생각이 잘 나지 않고 졸음이 오고 기억력이 감퇴되고 집중력이 저하되어 성적이 잘 오르지 않습니다. 수맥이 흐르는 곳에서는 나쁜 자기장의 기가 흐르며 정신 집중이 잘 안 되고 주의가 산만하며 잡생각만 들고 학습을 지속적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수맥파를 차단해 주어야 합니다. 의뢰인의 의뢰를 받아 수맥으로 인한 피해가 의심되는 집이나 묘지나 사무실 등을 전국적으로 찾아다니며 진단하고 수맥을 차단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수맥 진단을 통하여 수맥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수맥을 차단하는 데에는 특수 광물질인 세라이트와 일라이트, 제오라이트 등이 들어간 생기도자기를 사용합니다. 생기도자기에는 생기거북이, 생기부엉이가 있습니다. 생기도자기가 유명하다 보니 유사품이 많으니 꼼꼼히 살펴서 구입하셔야 합니다. 생기도자기의 집.